이전 이야기. 주인공 상구는 중고차 딜러 업체인 정직한 놈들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양아치인 상구와 다르게 이들은 남겨먹을 생각이 없었고 영태에게 도움을 청해 허위 거래를 하게 되죠. 그리고
네, 확실해요. 제가 감찰관인지도 몰라보던데요.
음, 차볼 일은 없고?
음, 대놓고 허위 매물로 들이대던데 이대로 이유 없으면 영업정지죠.
그럴 사람들이 아닐 텐데. 대표 은퇴가 얼마 안 남아서 돈 땡기려고 하나.
근데 거의 대표가 그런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음, 일단 새로운 직원이 그런 거라며. 원칙대로 처리해.
네.
상구가 허위 매물을 친 사람은 매매사업조합 감찰관이었습니다.
또 우리 때문에 양아치 하나 걷어줬나?
한편 아무것도 모르는 정직한 놈들은 축제 분위기였는데요.
맞습니다. 이놈 이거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이봐 정훈이.
예, 형님.
아우의 실수를 품는 것도 진정한 북권의 길이야.
맞습니다, 형님. 형님 또한 저를 품어주셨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저희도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내가 되고 싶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그래. 자, 이제 먹자 상구야.
예, 형님.
꼭 식사는 챙겨라.
앞으로도 잘하겠습니다, 형님.
그래.
정신!
아! 응? 저 여자는 반지에 하얀 살팅이잖아.
오랜만이네요, 영태 형님.
어.
당신 웬일이야? 여기 무슨 일로 온 거야, 지금?
긴장하지 마세요.
아니, 고객님.
반가워요, 상구씨.
설마, 야. 차 산 사람이 이 사람이야?
아, 출퇴근용으로 케이 파이브 한 대 샀어요.
아니, 어떻게 아는 사이세요? 저 여자는 매매단지의 무서운 여인이야.
우리 막내가 아주 큰 거래를 했구만. <laughs>
드세요. 몇 가지만 좀 물어보고 나갈 거예요.
같이 한술 때 생각 있으면 그리 하시게.
알다시피 우린 걸릴 게 없을 텐데. 요즘도 허위 딜러 잡으러 다닙니까? 예!
그냥 제가 산 케이 파이브가 정직한 놈들에서 나간 게 맞나 이거 확인하러 온 거예요.
아, 뭐 당연히 맞죠. 근데 무슨 트집 잡아서 우리 벌점 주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애들만큼 정직한 사람도 없으니까 딴 데 가서 알아보세요!
맞습니다, 형님.
역시 사내들이네. 인정도 빠르고.
인정이.
영태 형님.
어, 말해보시게.
저한테 할 말 없으시죠?
글쎄, 우리는 꿀릴 게 없어서.
저쪽 더블 쓰리가 허위를 한다는 소문이 많던데 그쪽을 쑤셔보는 게 어떠한가?
저, 저...
상구는 혼날까봐 형님들에게 솔직하게 말할 수가 없었는데요.
너 걔네처럼 하남자였잖아.
졸업한 지가 언젠데, 이 개새끼 이 새끼 걸리면 그냥 빡! 빡! 어?
허위네 씨발. 아직도 그런 비용신이 다 있나? 걸리면 고추 빵!
안돼 형님! 고추 받고 젖꼭지까지 빵! 빵!
고추 받고 젖꼭지 받고 구렛나루 그냥 빡! 빡!
이제 상구는 튈까를 고민합니다. 형들이 인정한 꼴이 되었고 이제 모든 책임은 돌아올 것이었죠.
예.
어이.
알겠습니다. 고맙다.
예.
어, 뭐야?
네.
이거 왜 접속이 안 돼?
뭐가? 뭐 우리 사이트?
아니, 어.
그럼 나 로그인 해볼게.
아, 진짜.
어? 야, 내 것도 로그인 안 되는데 이거?
아, 씨.
뭐야?
야! 이거 뭐야?
아니, 아! 왜 그러십니까, 형님?
아! 뭡니까 이거, 형님? 아!
그 뭐냐고.
아!
아, 새끼 또 시작됐다, 저거.
아!
줘봐, 줘봐.
아!
뭔데?
아!
뭡니까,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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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 우리가 칠 일 영업정지야?
아! 일주일이다 말씀이십니까, 형님? 아!
화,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됐네. 아니, 이거가 뭐지, 이거? 아니, 우리가 그 여자한테 뭐 실수한 거 있나?
아!
야, 좀 닥쳐봐, 좀 제발, 씨발, 미친놈아. 야, 형님 어디 가셨어?
아! 연락, 제가 연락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니, 칠 일이.
아!
아.
아!
아,
아,
씨발, 어쩔 거야, 개새끼야!
상구는 곧 밝혀지고 맞을 일밖에는 없었죠.
야! 어, 안 나, 이 씨발, 이게 너네 동생한테 뒤질라고, 이 씨.
형님! 저기 맞았습니다.
애를 아주 병신을 만들었네, 이 씨.
아니, 이런 법이 어딨어요?
아, 이 새끼 처먹을 땐 잘 처먹어놓고 잘못되니까 이 지랄이네. 니 건 니가 책임져, 이 도라에몽 같은 년아.
맞아, 니가 돈 먹었잖아. 벌써 다 썼지, 병신아?
야, 담배.
형님.
야, 아니면 네 형들한테 부탁을 하던가, 이 친구야.
맞아, 뒤진단 말이에요.
이 새끼 형 없습니다, 형님. 아, 그리고 네가 환불해 준다고 해도 감찰관이 영업정지 풀어주겠냐, 이 병신아?
그래서 어쩌라고, 이 씨발놈아.
아, 뭐 어떡해. 지금 추노의 병신아. 아니면 쳐맞든가.
그럼 영업정지는?
영업전진 퉁퉁이한테 부탁하던가.
아, 택시 잡아줘? 아니면 쳐맞아, 이 노진구려나.
상구는 운이 너무 없었고 딜러를 접고 그저 안 맞고 집에 갈 수만 있다면 라고 생각합니다.
형님!
애를 아주 개 병신을 만들었네.
명품에 스크래치 났습니다, 형님.
야, 이거 병신이다.
아씨, 아주 씨발 새끼 저거. 아, 일단 룸빵 가야 된대.
아니 이게 내가 진짜 모르는 거야. 이게 아니 야 타이어 피렐리 맞지?
아, 왜 내 차 있는 거야?
아니 그러면 이상할 게 없어.
한편 매물을 살펴본 형들은 이미 원인에 대해서는 추리했는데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천백만 원이면 이게 오히려 싼 가격인데요, 형님?
그러니까 좋은 부품이어도 사이트에 기재된 거랑 다른 게 들어있으니까 그걸로 지금 명분 잡아가지고 우리 정지 준 거 아니야?
아 진짜 매너 없네. 그걸로 무슨 영업정지를 줘? 야, 상구, 니 일로 와봐. 와봐 임마.
형님!
뭐야 저거.
빨리 와, 이씨. 니 케이 파이브 나갈 때 부품 확인했어? 지금 홈페이지에 기재된 거보다 장부에 더 좋은 부품이 들어가 있잖아. 어?
그거 말입니까? 그... 그때
아, 뭔데? 야, 눈깔 돌리지 말고 딱 천백만 원 받은 거 맞아?
네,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 원래 구매하려던 분이 어, 아픈 딸을 혼자 키우는 가난한 아버지셨는데 병원 갈 때마다 차가 필요한데 돈은 없으시다고 해서 영태 형님이 홈페이지에 낮은 가격으로 올리시고 부품만 바꿔놓으신 겁니다.
근데 그 여자가 왜 샀어?
아, 그 아버지는 며칠 전 돌아가셨습니다.
뭐?
하지만 영태 형님은 가격을 정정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그 아저씨처럼 필요한 사람에게 케이 파이브 갈 수 있도록.
야, 됐어. 우리 영태 형님 믿고 일주일 버틸 수 있잖아. 아, 씨발, 할 수 있잖아.
예, 형님.
예, 형님.
그러면 어떻게...
야, 이게 된... 조용히 해, 이 새끼야. 형들만 믿어, 어? 이게 형들만 믿어, 이 새끼. 형님. 형태, 형태.
집안 꼬라지가 씨발.
그렇게 회피하면서 일은 점점 커져만 갔는데요. 상구는 이제 집으로 도망가야겠다 생각하죠.
아이고, 사내들 납셨네.
당신 뭐야?
뭐긴 뭐예요. 케이 파이브 일. 모르세요?
이 사람 적당히를 모르네.
그게 이 매매단지의 심장이요?
뭐 그럼 막내가 잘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세요? 가격 다르게 받는 게 자랑스러운가 보다. 다들 그러세요?
네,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저희 앞으로도 다르게 받을 수 있으면 가격 다르게 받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도 상구처럼, 아니 저 수원단지에 있을 때도 부산단지에 있을 때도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자랑이시네요.
네, 자랑이에요. 게다가 저는 엔진? 하, 엔진뿐만 아니라 와이퍼, 냉각수, 타이어까지 싹 다 바꿔치기 한 적 있어요. 당당합니다.
그래요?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라는 소리로 들리네.
네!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고객님 차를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돈이 안 될까 봐 그러시나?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매매단지에서 유일한 악마요.
우린 항상 이런 마인드였습니다. 예?
뭐?
어, 아니, 원래 아니 삼십, 저, 이, 아,
이딴 태도면 저희도 어쩔 도리가 없네요.
아니 저 이 여인이 그렇게 알아듣게 얘기를 했는데도 이 씨발.
뭐, 저 막내랑 다들 으쌰 으쌰 잘 해보세요.
아니, 자, 잠, 잠깐, 잠, 잠, 잠시만, 잠시만.
아가씨.
야, 저.
아니, 일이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제 형들이 만약 영태 형님하고 통화가 되어버린다면 자신은 끝난 목숨이었죠.
야, 따라 나와.
형님.
빨리 나오라고, 이씨.
그 정훈 형님하고 성일 형님 어디 가신 겁니까?
아, 뭐 쇼 붙이러 간 거 같은데 동생들이 가만히 있어서 되겠냐? 어?
뭘 어쩌시려고 그러십니까?
행동하자. 어? 야, 빨리 나와, 임마. 너도 식구 된다며.
그러니까 동생들이 가만히 안 있는다는 걸 보여주자고. 어?
아니, 그게 저는 그.
아이씨, 그냥 나와, 이씨. 말이 많아, 이씨.
아니, 잠깐만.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남자!
아, 아니, 형님, 잠깐만. 아, 씨발.
딜러의 낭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형들은 억울함에 완전히 흥분한 상태였고 상구는 이 흥분이 자신에 대한 폭력으로 번질까봐 두려웠습니다.
이 새끼야, 겁쟁이 표정 짓지 말고 형들만 믿어. 나 먼저 밀고 그다음 너 준비됐지?
당연하지, 씨발로만 빨리 밀어.
형님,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가져와. 형님, 한 번.
가져와!
빨리 가져와, 이 새끼야, 이씨.
사장님들 잘 봐주십시오. 예? 찍어서 올려주세요. 예? 딜러의 낭만 보장해 주십시오.
형님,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밀어.
형님.
밀어!
야, 철호담 나야, 이 새끼야. 빨리 밀라고, 이씨.
너 밀래, 나한테 뒤질래.
형님, 이거 다시 한 번만 생각.
밀어!
형님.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예. 잘하고 있어, 상구야. 아부들이 보여줘야지. 그게 바로 남자의 길이지.
진짜 인정한다. 저로 남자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너 남자다, 이 새끼야.
형님.
야! 우리 영업정지 아니네!
진짜인가, 형님?
영업 다시 하란다! 역시 남자의 길은 배신하지 않아!
어? 영, 형이 그러신 겁니까?
그래, 그럴 것 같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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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아니, 놀배 이 새끼가 따로 없네, 이거.
야, 한번 봐봐.
아이,
아이, 뭐 괜찮아. 내가 비니 사줄게.
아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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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상구는 형들이 이렇게 똘똘 뭉치니 이 와중에 존경심이 들었는데요.
야, 지금도 그랬는데 서로 일이 우리 일인 거야. 맞지?
응, 당연하지.
맞아. 예.
우리 철호를 위해서 노래나 한번 불러보자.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친구 내 친구야.
남자.
괴로우나 힘들어도 잊어버려라.
멋지네. 난 뭐냐?
야, 이 정직한 김영태 이거 어찌
어?
그냥 네 동생들 앞에서 가버린 거 아니야?
새끼들 봐라.
아, 이 정직한 놈들. 그 새끼들만 없으면 우리 브랜드가 일인데, 씨.
아, 내비둬. 영텐지 망텐지 뭐 씨발 희생하겠다는데.
응? 형님, 상구 이 새끼 은근 얼빠한데 제가 이번에도 감찰 낚시 해볼까요?
아이, 기쏘. 그러다 우리 둘까지 줬대 못 추가려고 그러나.
야,
대식이 이 씨발놈아. 아, 나 이 개 존망한 새끼가. 네가 휘경공고 이상구로 잊었나 보다.
아, 너 고졸이요?
아, 나 잘 모르시죠? 일부러 감찰관한테 허위 매물을 하겠다. 나 좆되게 하려고가 아니고 우리 식구 좆되게 하려고 이 씨발놈아.
뭘 자꾸 좆좆거려. 좆같이 생겨가지고.
내가 왜 휘경공고 박치기로 불리는지 알아? 이 씨발.
야, 씨발 저거 자유공갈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억울해. 영태 형님 오해를 풀어야 하는데.
야, 이거 기절한 것 같은데 고추 사진이나 찍을까?
씨발, 억울해. 영태 형이 오해를 풀어야 하는데.
이복의 상구.
형님.
여기서 쓰러지면 되겠는가? 일어나게.
형, 형님.
넌 막내야. 우리가 남자를 키워야 할 막내.
하지만 전 그럴 자격이...
얼른 일어나게. 넌 전사야. 일어나게. 일어나래도.
형님, 제게 힘을 주신 겁니까?
아, 그게 뭔 소리야, 미친놈아.
어, 어,
아, 어떻게 하루 종일 자는 겐가? 일어나게.
어. 형님, 어. 병원에 언제 오신 겁니까? 건강주사 맞으세요?
그렇다네. 이것도 불어주고 개꿀이구만. 응?
형님, 그 영업정지를 어떻게 푸신 겁니까?
야,
예.
너 나한테 할 말 있지?